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마실TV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요즘에 이렇게 우리가 그 계몽령, 예, 계엄이 아닌 계몽령을 통해서 여러 가지 정보를 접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 중에 저는 특히 제가 주목했던 것은 좌파, 뭐 법조 카르텔이라든가 뭐 언론 카르텔, 뭐 이런 다 카르텔이 있지 않습니까? 뭐 언론에 또 뉴스에서는 또 그래요. 뭐 여기는 불리하면 카르텔이라 얘기한다고. 근데 그게 없습니까? 본인들이 얘기만 해보십시오. 예, 민노총 언론이 장악한 언론 카르텔 한번 얘기 한번 해보십시오. 본인들이 뭐 뉴스 이런 거 전파성이 강한 뉴스를 점거하고 있다가 다 본인들 말이 맞다고 생각하는 거죠. 지금 뉴미디어인 유튜버 때문에 당신들의 입장도 마찬가지 힘들어지고 있어요. 그러니까 그렇게 단언하지 마세요. 본인들이 갑이라 생각하는데 그 흐름을 바뀌고 있습니다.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, 저도 몰랐어요. 근데 제가 그런 시민단체, 예, 그런 부분들 있지 않습니까? 시민단체라든가 각종 뭐뭐 참여연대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? 이런 게 봤을 때 대부분 제가 저도 들은 말이에요. 제가 하는 게 아니라 뭐 이런 게 보면 대부분 되게 많잖아요, 사실. 근데 가장 유명한 게 뭐 시민단체 중에 가장 유명한 게 참여연대, 그다음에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? 뭐 YMCA 뭐 이런 거, 흥사단. 제 고등학교 때 흥사단이라는 게 있었어요. 저도 한번 그 가입하고 싶었는데 그게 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흥사단 이거 했을 때. 근데 그런 뭐 도움 주는 단체는 모르겠어요. 근데 그거 말고 뭐 참여연대? 아니 꼭 무슨 일 터지면 민노총하고 참여연대 막 연합이 되는 거예요, 도대체. 그리고 참여연대 보면 대부분 여자분들이잖아요. 여자분들. 나와서 보면 하는 거 보면 좀 웃겨요. 나도 그렇게 생각해 본 거죠. 도대체 뭔가 저희들의 직업은 뭔가, 연대? 참여연대? 그리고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런 거죠. 시민단체, 참여연대 막 나오고 막 하는 거 떠드는 거 같이 연합해가지고, 아 도대체, 그러니까 제가 그곳에 들어가진 않아봤잖아요. 뭐 들어가 보진 못했고 뭐 일해보도 못해봤기 때문에 그들의 실체를 잘 모르겠는 거예요. 근데 어찌됐든 간에 어떤 국가 보조금을 먹고 운영되는 그런 게 바로 시민단체의 참여연대잖아요. 특히 연대라는 것을 들어봤을 때 되게 말을 들어보면 되게 그럴싸해요. 되게 좌파들이 하는 것을 보면은 되게 말을 되게 멋있어요. 뭐 정의의 사도 같은 느낌이 많이 들어요. 근데 연대라는 말이 제가 어떤 분을 듣기로 하니까 뭐라 그러냐면은 연대라는 것은 책임지지 않는다, 이 말이래요. 그냥 연대라는 말 이꼴은 내가 책임지지 않겠다. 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? 뭐 의혹이 있었다. 제보사주, 뭐 누군가의 고위 관계자의 의혹이 있었다. 그 내가 들은 전언이었다. 이런 거. 김어준식 발언이 바로 그런 거거든요.
그러니까 이제 자기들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어 놓는 거죠. 그게 바로 전원정치 그리고 연대, 예, 이런 거예요. 지금 보니까 우리가 조합을 만들잖아요. 뭐 노동조합, 산림조합 만들잖아요. 그러면은 그거를 이제 거기 속하는 거잖아요. 지금 거기에 속해갖고 직접적인 자기 책임을 지지 않는 거잖아요. 연대 이름 속해가지고 조합을 이름을 속해가지고 이런 게 무섭더라고요. 이런 게 바로 정치적. 그러다 보니까 뭐 국회의원들은 막 자기들은 뭐 면책특권, 불체포특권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런 연대에서도 말 함부로 하는 거죠. 그 개인의 인권을 묵살하는 거죠. 막 밟아버리는 거죠. 이런 게 무섭더라고요. 이런 게 바로 좌파들이 하는 그런 것, 그냥 책임지지 않는 정치 이런 거더라고요, 지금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항상 주목해서 보세요. 저도 요즘에 뉴스 보다 보면은 자막에 봐요. KBS 뉴스 보는데 어저께도 보니까 무슨 뭐 연금 대책 연대 이런 거 보고 있거든요. 연대 이런 거 보면서 항상 유심히 보고 있어요. 예전에는 뭐 기자 이름도 안 봤어요, 제가. 근데 요즘에는 그런 것도 자세히 보거든요, 제가. 어떤 소속일까봐 이런 것도 보고 배경 지식을 보게 되는 거죠. 우리 예전에 언영역 보면은 배경 지식 막 보는 거 중요하잖아요. 그런 것처럼 그런 것도 좀 살펴보게 되더라고요. 깨어나다 보니까 이런 것까지 살펴보게 되는 영향이 있더라고요. 이게 연대라는 건 항상 여러분들 조심하시고 이렇게 보셔야 돼요. 보시면서 아, 저게 어떤 카르텔에 의한 그런 것이다라는 것도 좀 알고 이렇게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하여튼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. 감사합니다.